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가 방향 안내해드릴 영철입니다. 클로봇 주주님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강하게 밀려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안 좋은데 오늘 주포 운전 실력 보셨나요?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주가를 살짝 눌렸다가 쫙 올리는 거, 무려 일 점 팔팔 퍼센트까지. 그 뒤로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세력들이 이렇게 주가를 쭉 뺀 거예요. 쭉쭉쭉쭉쭉쭉. 어디까지? 바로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까지. 무려 마이너스 칠 퍼센트나. 자, 그러면 지금 고점에서 물리신 분도 계실 거고, 지금 평단가가 아쉬워서 지금 본전이 되신 분도 계실 거고, 또 저점에서 지금 잘 잡았는데 지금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가 엄청나게 빠져서 이거 매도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저는 영상 마지막에 내일부터 주가 어떻게 움직이고 또 가장 중요한 타점을 공개하는데, 제가 말씀드린 타점이 맞아 떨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셔야죠. 제가 구월 이십오일 날 지금 운-, 구주포 운전 시, 너무 심각합니다. 아침에 이 가격 꼭 확인해 보세요 라고 영상 찍은 거 보이시죠? 이때도 보시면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이때 얼마대를 지켜줘야 올라갈 수 있는지 자막을 통해서 한번 삼 초만 집중 한번 해보세요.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삼만 천육백 원에서 뭐 칠백 원 사이가 굉장히 중요하고, 제가 삼만 천육백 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제가 지금 삼만 천육백 원 선거인 거 보이시죠? 이렇게 우리 세력들이 장 초반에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와, 오늘 클로봇 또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다 매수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흘러갔냐? 바로 이렇게 밀어버린다는 거예요. 또 이렇게 밀어버리고. 근데 지금 아홉 시 삼 분 저가 얼마입니까? 삼만 천육백 원 보이시죠? 이때 한번 상승이 나오고 다시 한번 주가가 또 빠지고 있는데 어디서 더 터치가 됩니까? 삼만 천육백 원. 또 주가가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어디서 지금 부닥치고 있습니까? 고가 삼만 천육백 원. 지금 삼만 천육백 원을 계속 부닥치다가 여기도 보시면 삼만 천육백 원 아홉 시 이십 분. 결국 이 삼만 천육백 원을 못 돌파하니까 또 열 시 일 분에도 삼만 천육백 원을 못 돌파하니까 보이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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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부터 이렇게 주가가 쭉 빠진 거예요. 이렇게. 제가 영상을 매일 찍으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강조하는 게 맨날 있어요. 아무리 기대감이 남아있고 아무리 좋은 뉴스가 남아있어도 결국 우리 세력들은 지켜줘야 할 부분을 못 지키면 주가는 밀릴 수밖에 없다고. 자, 그러면 우리 클로봇이 월요일부터 어떻게 흘러가야 상승이 나올지 제가 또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데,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신 분들 제가 클로봇 세력을 진짜 꽉 잡고 있거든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우리 클로봇이 아주 꼭대기여는 아니어도 적어도 요 정도까지 느낌에서는 매도를 도와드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클로봇 영상을 매일 찍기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다섯 개 목차 준비했습니다. 지난 관점 및 매매 복귀, 금일 시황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심상치 않은 거 다들 느껴지시죠? 그리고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내일부터 주가 어떻게 흘러가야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눌렸다 올라갈지 말씀드릴 거고, 가장 중요한 타점 나가니까요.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도 그냥 맨날 여기서 무조건 올라갑니다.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쭉쭉 갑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죠. 얼마나 쉬워요. 선 하나 딱 그어놓고. 근데 그러다 주가 떨어지면은 어? 누가 책임질 겁니까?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앞전 영상에서 우리 클로봇은 앞전에 고점을 뚫어주면 조정 주고, 앞전에 고점 뚫어주면 조정 주고, 앞전에 고점 뚫어주면 조정을 계속 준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상승하는 척하고 강력한 지지 라인에서 상승을 뽑아줘서 앞전에 고점을 뚫어줘야 우리 클로봇이 단기간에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었다는 포인트를 아시라는 거였어요. 근데 결국 여기를 지지를 못하니까 추가 조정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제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를 구독자님들에게 설명해 드렸는데, 제가 코스닥 지수 뭐라고 하는지 한번 이 초만 들어보세요. 이것도 공부입니다. 그렇다면은 내일 이렇게 무조건 빨간 양봉이 나와야 정상이겠죠. 만약에 여기를 이탈한다. 그럼 또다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우리 코스닥 지수가 한번 이렇게 저점을 이탈했지만 다시 한번 상승을 했는데 그 상승을 못 지켜주고 저점까지 깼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 빨간 양봉이 금요일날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침에 이렇게 갭하락 나오면서 무려 이 점 칠 퍼센트까지 빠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코스닥 코스피 지수를 꼭 확인해 보셔야 우리가 클로봇을 단기 방향성과 이제 다음 주면은 시월 달이 시작되는데 이 시월 스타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시장은요, 지금 올라가는 종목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보시다시피 이렇게 뭐 레인보우, 유진로봇, 티엑스, 뭐 휴림, 로보스타, 나우, 그 다음에 유일로보틱스 모든 로봇주가 미치도록 주가가 밀린다는 거예요. 오늘 로보티즈도 보시면 이렇게 상승을 하는 척 하더니 윗꼬리 나타난 거 보이시죠?
주가 이렇게 상승하다가 로보티즈가 이렇게 훅 뺀 거 보이시죠? 그만큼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시장이 안 좋아도 올라가는 종목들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래대금 팔천팔백억 터졌죠. 바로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그리고 제주은행도 보시면 천팔백억 터진 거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이 분산 투자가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러한 종목을 안 잡아드렸을까요? 자, 여기 보시면 오늘 제주은행 보이시죠? 이 제주은행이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무려 이십일 퍼센트. 제가 제주은행을 바로 전날이죠. 목요일에 매수 추천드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자, 여기 우리 구독자 이만 천 명 보이시죠? 저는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이 나올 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딱 매수 추천 드리잖아요. 구월 이십오일 현재가 만 사백팔십 원 제주은행 오후 두 시 이십일 분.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제주은행을 매수해서 바로 다음날 구월 이십육일 날 이십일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종목 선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공부방 안 들어오신 분들이 공부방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실시간 매수 타점 한번 알람으로 한 번만 받아보세요. 그래갖고 한 주만이라도 매수해보고 그 주가가 올라가는지 떨어지는지 이 주 정도 아니면 뭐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한번 지켜보고, 와, 이 주가가 올라가네, 그러면 저희 공부방에서 계속 들어오셔가지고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타점을 한번 계속 한번 받아보세요. 한 주 떨어져봤자 몇백 원밖에 안 떨어집니다. 그리고 구월 이십 날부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반도체, 로봇, 바이오 마찬가지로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까지 이 주 동안 급등이 나올 만한 기업에서 상승이 다 나오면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정보를 미리 아셨더라면 우리가 큰 조정을 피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제 영상 보시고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받으시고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근데 문자 쓰기 귀찮으신 분들 제가 댓글에 입장 링크를 적어놨어요. 요거 누르시면은 문자 쓰기로 바로 이동이 되실 거예요. 거기에 아무것도 건들지 말고 전송 버튼 누르시면은 입장 링크가 도착하실 거예요. 클릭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제가 정확한 타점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리는데 제가 매도 타점을 못 알려드릴까요? 이런 정보를 받아가시라는 거예요. 맨날 영상 들어오셔가지고 높게 매수하신 분들이 뭐야, 맨날 주가 올라간다면서 왜 떨어집니까? 그건 다 높게 높은 데서 매수를 해서 그래요. 우리는 최저점부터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왔기 때문에 높게 매수하신 분들은 다음부터 이런 실수를 하지 말자는 거예요. 제가 다 저점에서 다 잡아드릴 테니까. 이해되시죠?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코스피, 코스닥 이제 변동성이 진짜 심하게 됐습니다. 이어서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오늘 외국인들이 꽤 많이 나왔어요. 이십일억 이 아닌 이백십억. 이십사일과 이십오일날 매수된 걸 거의 다 나갔다는 거예요, 지금. 누구에게? 바로 여기 개인들에게 딱 넘겨주고, 외국인들이 매도하면은 주식은요 죽었다 깨나도 못 올라갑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에서도 지금 이백십억 매도된 거 보이시죠? 꽤 많이 나갔다는 거예요. 제가 앞전 영상에서 이제 클로봇이 난이도가 세, 두 개였다면은 지금 네 개로 된 거예요. 그만큼 지금 많이 사람들이 관심도도 많이 있고 매수도 엄청나게 했단 말이에요, 여기에. 그럼 우리 세력들이 가만히 냅둘까요? 엄청나게 흔들겠죠, 엄청나게. 자, 그럼 지금 보시면 윗꼬리가 나온 거, 윗꼬리가 나오고 음봉이 몇 번 나왔습니까? 한 번, 두 번. 윗꼬리 이거 상승이 두 번 나왔죠? 그리고 지금도 보시면 윗꼬리가 한 번, 두 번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된 거예요, 지금. 이해되시죠? 윗꼬리 큰 거 두 개, 조정 두 번. 윗꼬리 큰 거 두 개, 조정 한 번, 월요일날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추세는 안 망가졌어요. 월요일날 이렇게 딱 한번 털고 다시 한번 이 아래 꼬리로 말아 올려준다면은 우리 클로봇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월요일날 우리 클로봇이 살짝 한번 어, 살짝 요 정도까지만 조정이 나왔다가 바로 올라타가지고 지지가 돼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삼만 천육천칠백 원 여기를 다시 한번 올라타서 이런 식으로 가야 앞전에 고점을 뚫어줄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근데 지금 이제 변동성이 너무나 커가지고 제가 이제는 공부방에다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정확한 정보는. 어 이제 정말 진짜 이제는 정확한 정보는 공부방에다 이제 실시간으로 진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보시다시피 지금 코스닥 지수가 굉장히 빠르게 밀렸고 이제 지지 라인을 또 찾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 클로봇 주가를 백 퍼센트로 지금 맞추고 있는데 제가 요거 하나 못 알아, 못 알겠습니까? 정보방 안 들어오신 분들 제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아, 이런 포인트를 도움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백 퍼센트 완전 무료니까요. 그리고 지금 추세는요 아주 잘 살아 있습니다. 추세는 단지 주식은요 실시간 대응이 필요합니다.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단 일 분이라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뺄 수 있는 게 세력이에요. 그리고 단 오 분 만에 삼십 퍼센트를 올리는 것도 우리 세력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이제부터 잘 대응하시고요. 정보 필요하신 분들 공부방 들어오시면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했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제가 차트 공부시켜 드릴 텐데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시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현재 이천이십오 년 가장 강력한 세 종목 바로 한화오션, 에이치디중공업, 올릭스인데요. 다들 아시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인데 근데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높게 매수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다들 아시다시피 주식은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해야 남들보다 큰 수익을 보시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 남들보다 싸게 매수하게끔 얘네 세 종목 저점 매수 핵심 구간을 알려드리려 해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이 이걸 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올릭스인데요. 우리 올릭스가 팔월달 사만 원부터 지금 구월달 팔만 원까지 무려 한 달 만에 백 퍼센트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거든요. 지금 올릭스 차트 보시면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세요. 자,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했는데, 보통 주가가 앞전에 저점을 이렇게 깬다면은 반드시 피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우리 주주님들이 이렇게 돌다리를 밟으면서 걷다가 돌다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서 돌다리가 없고 부서진 거예요. 근데 부서진 곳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돌다리 밟으면 어떻게 돼요? 떨어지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손절이라는 것도 필요해요. 근데 없었던 이 돌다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생긴다면은 우리는 요거를 밟으면서 다시 한번 돌다리를 밟으면서 이렇게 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올릭스 차트가 이때부터 빨간 양봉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 저점을 회복해 준 거. 그리고 이십일선에도 이렇게 올라타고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요렇게 쭉 올라갔습니다. 요렇게 바로 상승 초입부터 이렇게 팔만 삼천구백 원까지. 그래서 제가 칠월 이십이일 날짜 보이시죠? 사만 오천 원. 이때 우리 공부방에다가 매수 추천을 드린 거예요. 올릭스 현재가 사만 오천 원, 열한 시 이십오 분에. 날짜 보이시죠? 칠월 이십이일. 주식은 이렇게 근거가 있어야 이렇게 매수가 가능한 겁니다. 이때 우리 주주님들 기대감과 수급 체크는 분명히 꼭 하시고, 이제 이해되시죠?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이 한화오션도 똑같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는 매수가 분명히 가능해요. 얘네 차트 보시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이 나왔죠. 이때도 보시면 앞전에 저점을 확 깨줬잖아요, 얘네가. 근데 다음날 이렇게 빨간 양봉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십일선을 올라타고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보이시죠? 이날이 칠월 이십일일 팔만 원대. 이때 한화오션을 오전 아홉 시 삼십사 분에 매수 추천을 드린 거예요. 무료 추천주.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올라가죠? 이때부터 지금 오십사 퍼센트가 나온 거예요. 오늘까지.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이런 거는 무조건 백 퍼센트라는 게 없어요. 주식은 절대 백 퍼센트가 없고, 우리가 지금 어떠한 기대감과 세력들이 얼마나 매수를 해주는지 수급, 수급 분석을 분명히 하시고 우리 주주님들이 이러한 포인트를 안다면은 우리도 저점에서 매수해서 우리 한화오션처럼 이렇게 주식을 끌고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맨날 이렇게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서 매수하지 마시고, 이런 걸 우리는 공부방에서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가장 핫한 바로 에이치제이중공업 보이시죠? 얘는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 근데 얘는 조금 앞전과 달라요. 그럼 우리 주주님도 이것도 한번 집중 한번 해보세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거래량 없이 쭉 이렇게 밀리는 거 보이시죠? 근데 어느 순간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미치도록 터져서 이렇게 새로운 파동이 만들어진 거예요. 얘 차트도 보시면 이렇게 주가 상승했다가 조정을 했는데 저점을 깼다가 올라가는 거 보이실까요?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와서 단기 박스권도 만들어줬어요. 근데 앞전에 고점을 딱 뚫어주려고 우리 세력들이 시도를 한 거예요, 이때. 근데 시도를 했는데 앞전에 고점을 못 뚫어준 거예요. 그럼 이런 경우는 주가가 엄청나게 밀릴 수가 있어요. 왜? 관심 없던 단타 애들이 엄청나게 매수해줘서 이 돌파 매매를, 그리고 구천구백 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만 원을 돌파할 수 있다는 걸 확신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세력들은 그렇게 개미들 생각처럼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막 주가 엄청 빼는 종목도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고 아랫꼬리를 계속 말아주는 거 보이시죠? 윗꼬리 달리고 아랫꼬리 말아주는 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힌트를 받으셔야 돼. 힌트. 아, 세력이 올리겠구나. 그래서 이날 날짜 보시면 칠월 삼십일일 구천 원 보이실까요? 그래서 이때 공부방에다가 에이치제이중공업 현재가 구천 원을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오전 아홉 시 이십팔 분에. 그럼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구천 원부터 이만 원까지 약 백팔십 퍼센트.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 주식은 매수할 때는 근거가 필요해요. 근거. 그리고 어떠한 재료가 있고 어떠한 기대감도 있고 세력이 얼마나 매수를 해주고 매도가 나오는지 반드시 체크하시면 이런 우리는 저점에 매수해서 이러한 상승도 우리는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공부방 늦게 들어오신 분들 계시잖아요. 팔월 이십팔일 에이치제이중공업 보이시죠? 바로 여기 상승 초입 때 팔월 이십팔일 공부방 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제가 최적의 타점 때 이렇게 무료 추천주 딱 드리면서 우리는 그러면 늦게라도 들어오신 분들도 이러한 상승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래, 이제야 우리 주주님들이 구독자가 만 구천칠백 명 많은 거 이제야 조금 이해가 되시죠? 이제 조만간 이만 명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수익을 남들보다 늦게 매수해서 뒤처져 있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주식시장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저랑 같이 이렇게 근거 있는 매수하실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그럴 시간에 저는 이렇게 종목 타, 종목을 찾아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진짜로 부자 될 계획이니까요. 저랑 같이 매수 매도 하실 분들은 꼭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